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어, 이천이십 년 사월 육일이지.
이게
어, 사월 육일 어, 저희 집에서 장, 장 뭐라 해야 돼?
건지는 날.
장 건지는 날입니다. 어, 메주입니다. 메주.
된장, 이제 이게 된장이 되고요.
어, 된장이 되는 거죠. 메주를 이렇게 해서 된장이 되는 겁니다. 어, 지금 우리 애기 엄마가 지금 메주를 건지고 있는데요. 어, 메주를 왜 이렇게 많이 하나 하면요, 어, 형제들하고, 어, 가까이 사는 형제들하고 나눠 먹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좀 했습니다. 이웃들하고. 자, 계속 한번 보시겠습니다. 근데 왜 시커멓게 나온 거야, 이거?
응? 그 위에 떠 있더라고.
이거 뭐지? 위에, 아, 숯하고,
이런 거.
어, 여러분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답답하시고 힘드실 텐데요. 가끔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 그 위안을 찾으시기 바랄게요.
다 건졌네?
응? 어?
다 건졌어, 이제.
다 건졌어?
응.
그건 이제 간장 되는 거지, 그지?
이게 이제 그냥 놔두면 안 되고, 불순물이 있으니까 또 받쳐야 돼요.
어, 어, 어,
우리가
음, 어.
받쳐야 돼요.
저희 그 장모님께서 몇 해 전에, 어, 세상을 떠나셨는데, 어, 제가 뭐 저희 장모님만큼 된장을 맛있게 담는 분 아직 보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애기 엄마한테, 어, 장모님 생존해 계실 때에, 어, 제발 이 장모님께 이 된장 담는 그 방법만큼은 좀 배워놓으라고, 배우고 익히고 계속 배워놓으라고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을 했었는데, 언젠가 옛날에 보니까 장모님께 받아 적고 하시더라고요. 받아 적고 또 그걸 해마다 오셔가지고 이 된장 담는 법을 직접, 어, 전수를 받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어, 이 집안에 가장, 어, 음식이 맛있는 것은 저는 자본에 하는데 된장이라 생각하거든요. 된장이 참으로 맛있어요. 오죽했으면 된장 제가, 어, 삼십 대에 아, 나는 이 다음에 된장 사업을 해볼까라고 마음을 먹었을 정도로 된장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엄청난 맛있거든요. 자, 오늘 아침에도 된장찌개를 끓였는데 제가 좀 늦잠을 잤었어요.
어, 애기 엄마가 이렇게 된장 끓이는 냄새에 제가 아주 행복한 어, 곤한 잠을 잔 적이 있습니다. 아직은 제가 아침을 안 먹었는데 저도 가서 홀랑 먹으려고요. 예, 된장을 어, 지, 이제 여기 이제 간장 되는 거 그지? 간장.
네.
그지? 어? 밑에
아니요.
밑에 남는 게 간장 아닌가?
이게, 이게 이제 간장이 되는 거예요.
어, 그치 그치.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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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여야 돼?
끓여야 돼, 이것도.
음, 음.
끓이더라고요, 옛날에 보니까.
자, 요거는 된장도, 요거는 고추장도, 이것도 된장 또 있네.
그거 작년에 담은
어, 작년에 담은 된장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요런 것들은 저희 살구나무 꽃을 꼽아놨어요. 요거, 아, 역광에서, 역광에서 잘 안 보이는구나. 자, 살구나무 꽃입니다. 저희 집에 살구가 많이 달리거든요. 그리고 쭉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자, 앵두나무고요. 앵두나무. 저희 집에 앵두나무가 무려 아홉 그루가 있습니다. 자, 계속 한번 감상하시죠. 여기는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도롱리입니다. 자, 앵두나무고요. 앵두나무, 계속 앵두나무가 보이시죠? 이것은 좀 이따가 이 밭은 텃밭인데 여기다가 상추랑 오늘 아마 고추가 고추도 심을 예정입니다. 여기다가 상당히 밭이 크지요. 예. 예. <laughs> 왔었어. <laughs> 예, 저희 친구, 동네 친구입니다. 야, 총무야 고생 많다. 희보야 고생 많다. 역시 총무는 총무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 음. 예, 저희 지금 저희 집에 마을에 지금 상수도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태까지는 어, 그냥 마을 공동 우물을 산에서 내려오는 물로 썼거든요. 상수도를 지금 설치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저희 집에 벚꽃도 피었습니다. 역광인가요? 예. 자, 벚꽃입니다. 벚꽃이고요. 저 앞집에는 누구 집이냐면요. 어, 저희 집하고 직선거리로 한 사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밖에 안 되지요. 사 미터 되겠다. 어, 저랑 어, 같은 동년배에 아주 어, 친한 이웃이 살고 있습니다. 저 이웃과는 정말 네 것 내 것이 없습니다. 예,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죠. 아주 친한 마음이 곱고 아주 예쁘고 착한 잘생긴 그 이웃이 살고 있는 앞집입니다. 예.
자, 저희 집 전경입니다. 이 밭은 텃밭이고요. 저도 텃밭이고요. 곧 오늘은 상추 모종하고 고추 모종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것은 이 나무는 무엇인지 아시죠? 아주 빨갛게 익는, 아, 이 나무 이름이 뭐라 그랬지? 아, 보리수. 보리수가 엄청 맛있거든요. 예, 보리수가 익어갈 때면 제가 정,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원등입니다. 어, 정원등 말씀드린 정원등은 밤에 끔끔하기 때문에 제가 인터넷에서 한 개당 만 오천 원 주고 샀는데요. 밤이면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데 저희 집 주변에 이것을 여덟 개를 설치했습니다. 개나리도 피고 있고. 이야, 세상에 또 앵두입니다. 여러분 앵두 궁금하시죠? 저 앵두 빨갛게 익을 때면 제가 다시 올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저희 애기 엄마가 지금 된장을 지금 이렇게 퍼서 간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이 된장 담는 날입니다. 이 원추리인가요? 참 이거 이거 이름 뭐라 그랬지? 요거 꽃 이름 <laughs> 원추리? 어, 원추리. 어, 원추리. 어, 원추리 이름 좋네요. 예. 자, 이것은 샤워 저 풀장입니다. 이 다음에 어, 이 다음에 세월이 많이 흐른 후에 우리 아이들이 결혼하고 결혼해서 그 아이들이 또 클 때면 여기 와서 어, 풀장에서 놀으라고 미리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예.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 어, 저희가 경기도 여주시 어, 계시면 도롱리에서 보내드린 된장 퍼는 날이라 할까요? 된장 가르는 날 어, 이상으로서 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희보 어서 와라. 밥 먹었냐? 아이고, 마을 총무님 고생하십니다. 막걸리 한잔 해야지.
아침도 안 먹은 사람이 뭐 막걸리.
나 아침도 안 먹었다. 자, 영상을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